네, 안녕하세요. 천상방클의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는 세이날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소개드릴 물품은 칠월 십구일 오늘 발매되는 울트라레어 미라클 컬렉션 엑스트라 부스터 제삼 탄 제품입니다. 요번에 수록 clan은 골드 팰러딘, 엔젤 페더, 네오 넥타르 이 세 clan이 수록되어 있고요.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특별한 rare 중에서는 ultra rare rare, origin rare, 그리고 스페셜 뱅가드 rare가 수록되어 있습니다. 요번 제품은 과연 이제 어떻게 나올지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 많이 나왔으면 하는 게 그래도 엔젤 페더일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유닛 gift와 일반 gift가 섞인 팩이 동봉되어 있습니다. 에... 어... 제가 별로 원하지 않는 쪽의 gift 마커가 나왔습니다. 포스, 엑셀, 그리고 포스. 이렇게 나오면 또 중복이 나오네요. 자, 그럼 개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뭔가 팩이 질긴데? 파도라블 피닉스, 캐토스 메신저, 미기의 기사 가레스, 메이든 오브 퓨어 스플래시, 탄환 마론, 섀도우리스 엔젤, 폭산 투 메이트입니다. 네, 퍼스트 에이드 셀레스티얼 페누엘, 핫샷 셀레스티얼 쉐미하자, 격투의 기사 나르네스, 아이리스 나이트 다니엘, 마킹 셀레스티얼 아라바키, 진실을 듣는 자 딘드람, 퍼스트 에이드 아까 말했죠. 쉐미하자, 나르네스, 아이리스, 다니엘, 엘프. 네, 처음으로 나온 더블 rare는 이제 메이든 오브 트랭클린 로즈입니다. 어, 이 카드 같은 경우는 이제 네오넥타르 포스 타입 clan이죠. 네, 플랜트 토큰을 사용하는 테마입니다. 이제 등장 시에 플랜트 토큰을 한 장까지 rear guard circle에 call합니다. 유니, 이 유닛이 뱅가드 서클에 있다면 한 장 대신에 두 장까지 call할 수 있습니다. 플랜트 토큰은 grade 제로, 파워 오천, critical 일과 boost를 갖게 됩니다. 기동 효과는 이제 뱅가드 서클에 있을 때 턴 일 회 cost soul blast 일 하는 것으로 그 턴 중 당신의 플랜트 토큰 세 장의 파워를 오천 올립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닥터로이드 서캐니언, 크리티컬 히트 엔젤, 단테갈, 포렌 상담역, 유채꽃의 총사 키라, 사우전드레이 페가수스, 플래스트 크레스 라이온. 뭔가 지금 수록 클랜들이 다 발음하기가 좀 힘드네요. 닥터로이드, 크리티컬 히트, 단테갈, 상담역, 아까 거의 일, 어? 뭐지? 네, 에스브이알이 나왔습니다. 예, 솔리디파이 셀레스티얼 자라킬. 어, 가공 처리가 꽤 예쁘네요. 예, 이 카드 같은 경우는 이제 아까 제가 원, 원했던 엔젤 페더에 수록된 grade 삼의 유닛입니다. Protect를 가지고 있죠. 영속, 뱅가드 또는 rear guard circle에 당신의 턴 중 이 턴에 당신이 damage zone에 새로운 카드가 놓여 있다면 당신의 앞열에 있는 유닛 전부의 파워 플러스 삼천. Damage zone, 상대의 뱅가드가 grade 삼 이상으로 이 카드가 앞면이라면 deck을 위에서 한 장 damage zone의 뒷면으로 놓음으로 이 카드를 스탠드로 ride한다 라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이제 엔젤 페더는 damage zone 관련 효과를 많이 가지고 있죠. 어, 제가 하던 때는 좀 많이 질긴 테마였었는데 일단 첫 개시가 좀 좋은 것 같습니다. 피닉스, 메신저, 가레스, 스플래시. 이번에도 강륜의 방패 마르크, 네, 골드 팔라딘의 수호자 유닛이죠. 수호자 유닛은 이제 절대가드라고 불리는데 많이 소개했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레서, 예, 레서 팬더 귀엽죠. 아울, 크리에, 사릭스, 예, 플랜트 토큰. 예, 이게 플랜트 토큰을 표시하는 카드입니다. 이제 deck에로는 들어갈 수 없고요. 이제 토큰, 유희왕에 비유하자면 희생양 토큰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하스데아, 메이든 오브 블로썸 레인. 이 카드도 마찬가지로 수호자 유닛이죠. 예, 베카, 엔젤, 키르프, 소믈리에, 선플라워, 아라바키. 예, 이번에는 triple rare가 나왔습니다. 크림슨 임팩트 메타트론. 예, 엔젤 페더의 grade 삼 유닛입니다. 어, 이제 이 카드가 grade 삼에서 ride 했을 때 counter blast 이 하는 것으로 damage zone에서 한 장 rear guard circle에 call하고 그 턴 중 이 유닛의 파워 플러스 오천. 예, 데미지를 회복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의. 이제 코, 그 damage zone에 있는 카드 한 장을 rear guard에 오히려 불러내는 거죠. 기동, 뱅가드, damage zone에서 한 장 deck 아래에 놓음으로 이 유닛의 일 데미지, 데미지 체크도 실시한다. 예, 일단 이 효과를 발동함으로써 이제 데미지 존에 새로운 카드를 아까 소개드렸던 카드 놓을 수 있고, 이제 그걸로 인해서 체크를 실행하기 때문에 트리거가 나올 경우에 그 효과도 부여받을 수 있게 됩니다. 닥터로이드, 아이텔, 토르누스, 빅토리, 드래곤, 에, 다른 종류의 플랜트 토큰, 페가수스, 기동병정, 페더클리스, 에, 엔젤 페더 엄청 나오네요. 아주 좋네요. 근데 로봇이네요. 전부 다 이제 좀 찝떡찝떡한 테마인데, 에, 로봇. 이 카드 같은 경우는 뱅가드, rear guard circle에 존재할 때 attack했을 때 grade 삼을 soul blast 이 하는 것으로 당신의 damage zone을 전부 뒷면으로 하고, 그 배틀 중 이 유닛의 파워 플러스 이만 critical 플러스 일하고 상대는 패에서 수호자를 guardian circle에 call할 수 없습니다. 예, 뒷면, 전부 뒷면으로 된다는 점이 조금 그런데요. 이제 뒷면으로 바꿀 카드들이 이제 몇 장 없다면 상관이 없겠지만 많을 경우에는 counter blast를 못하기 때문에 좀 생각하고 써야 할 효과일 것 같습니다. 쇼킹샷, 누카엘, 마슬래시 드래곤, 샤나크, 크레이그, 워터링 엘프, 요번에도 나온 어, 전부 엔젤 페더네요. 후구의 셀레스티얼 아르마티, grade 이의 엔젤 페더 유닛입니다. 패에서 등장했을 때 soul blast 이라는 것으로 당시의 damage zone에서 한 장을 rear guard circle에 call하고 deck을 위에서 한 장 damage zone의 뒷면으로 놓습니다. 에, 이 카드 같은 경우는 call할 수 있지만 이제 heal 역할을 못하고 그만큼 다시 damage zone이 차게 되죠. 네, 쇼킹샷, 누카엘, 마슬래시 드래곤, 샤나크, 크레이그, 워터링 엘프, 토비어 슈터, 이르민슬, 아이텔, 토르누스, 빅토리, 드래곤 플랜트 토큰, 라이온, 예, 신기의 기사, 보먼, 골드 팰러딘의 유닛인데요. 이 유닛 같은 경우는 이제 grade 이의 유닛으로 뱅가드와 rear guard circle에 패에서 등장했을 때 코스트 패를 한 장 버림으로 당시의 deck에서 미기의 기사 가리스를 한 장까지 찾아 rear guard circle에 call한 뒤 deck을 shuffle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의 카드의 능력으로 등장했을 때 그 턴 중 이 유닛의 파워 플러스 삼천. 네, 이 카드도 triple rare죠. 지금 보시는 triple rare가 두 장, 그리고 double rare가 다섯 장. 베카, 엔젤, 키르프, 소믈리에, 선플라워, 라이온, 카이버트.
레서, 아울, 크리에, 사릭스, 플랜트 토큰, 엔젤, 옥, 자결의 사자, 블론드 에이젤, 에, 이제 뱅가드 레어입니다. 어, 이번 팩도 꽤 괜찮은 봉입률을 보여주네요. 에, 이 카드 같은 경우는 많은 분들이 예전 시즌에서도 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레이드 삼의 골드 팰러딘 유닛 엑셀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동, 패, 당신의 뱅가드 서클 또는 리어가드 서클에 신기의 기사 보몬과 미기의 기사 가레스가 있다면 코스트, 붉은 새끼 사자 키르프를 소울 블래스트 일하는 것으로 이 카드를 스탠드로 라이드하고 상대의 뱅가드가 그레이드 이 이하라면 그 턴 중 이 유닛의 드라이브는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자동 뱅가드 어택했을 때 당신의 패를 한 장 rear guard circle에 콜해도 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조건부가 조금 많긴 한데 어, 뭐 그냥 라이드 해도 되는 문제이긴 합니다. 자, 한 박스가 아, 한 팩 남았네요. 서캐디언, 엔젤, 단테갈, 상담역, 키라, 페가수스, 예, 민들레이 총사, 비일카, 네오넥타르의 유닛입니다. 더블 레어가 다섯 장, 그리고 트리플 레어가 세 장, 그리고 뱅가드 레어가 한 장에 마지막으로 호화사양이 한 장이 되었습니다. 일단 한 박스로는 어떻게 나오는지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네, 한 박스를 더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야, 이번에도 똑같은 마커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서, 드래곤, 샤나크, 크레이그, 엘프, 투메이트. 이번에는 오알이 나왔네요. 어, 이 카드 같은 경우는 엔젤 페더, 크림슨 임팩트, 메타트론. 예, 아까 나왔던 카드의 오알 버전입니다. 예, 비교를 해보시면 이렇게 일러스트가 다른 사양으로 수록되어 있습니다. 가공 처리도 다릅니다. 예, 이 카드 같은 경우 어, 솔직히 이 오알을 원하진 않았는데 울트라 레어를 원했는데 이제 그거는 물 건너간 것 같네요. 두 박스째에선. 누카엘, 드래곤, 가레스, 소믈리에, 엘프, 라이언, 신기의 기사, 보먼, 중복, 레서, 아울, 프리에, 상담력, 와일드샷, 셀레스티얼, 라구엘, 엔젤 페더의 유닛입니다. 이 카드도 마찬가지로 이제 데미지 존에 새로운 카드가 놓여있다는 트리거를 만족했을 때 이제 패에서 등장했으면 cost counter blast 일하는 것으로 drop zone에서 한 장 rear guard circle에 call할 수 있습니다. 메신저, 단테갈, 아이리스 나이트, 마론, 월영의 백토, 페리노, 골드 팔라딘의 grade 삼 유닛입니다. 패 당신의 rear guard attack이 grade 삼 이상의 뱅가드의 히트한 배틀 종료 시 counter blast 일, soul blast 삼 하는 것으로 이 카드를 스탠드로 ride하고 그 턴 중 이 유닛의 드라이브 마이너스 일. 당신의 rear guard가 뱅가드의 attack한 배틀 종료 시 counter blast 일하는 것으로 그 attack한 유닛을 패로 되돌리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테누엘, 쉐미하자, 크리에, 슬래시, 다니엘, 고보, 전장의 폭풍, 사크라몬, 골드 팔라딘의 유닛입니다. grade 삼이고 효과는 매우 심플해요. 패에서 등장했을 때 soul blast 일하는 것으로 한 장 draw하고 당신의 패를 한 장 rear guard에 call합니다. 자, 계속해서 개봉을 이어나갑니다. 예, 요번에 엔젤 페더의 수호자. 딱히 추가로 설명드릴 말이 없습니다. 귀여운 정도?
역겨워서 밥을 못 먹겠잖아.
백카, 엔젤, 나르네스, 슬래시, 선플라워, 페가수스, 후그의 셀레스티얼, 아로마티, 중복, 아이텔, 엔젤, 키르프, 상담역, 선플라워, 하스데아, 흰 백합의 총사, 세실리아. 예, 아까 두 장이나 나왔던 유닛이죠. 네오넥타르의 grade 삼 유닛입니다. 턴 일 회 counter blast 일 rear guard를 한 장 퇴각시킴으로 당신의 deck을 다섯 장 위에서 보고 두 장까지 rear guard circle에 call한 뒤 deck을 shuffle합니다. 당신의 soul에 grade 삼이 있다면 두 장 대신에 세 장까지 call하고 그 턴 중 당신의 앞열에 있는 유닛의 파워 플러스 세 장에 파워 플러스 일만. 예, pumping 효과를 가지고 있죠. 전개 효과와. 예, 아마 아까도 두 장 나왔으니까 두 장으로 끝날 것 같긴 하지만 이제 남은 두 팩을 세 팩이군요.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있긴 하네요. 뒤에 반짝이는 게 바로 보여가지고. 성공의 연주자 비비안, 골드 팔라딘의 유닛입니다. 패에서 등장했을 때 이제 counter blast, soul blast 일을 하고 deck을 위에서 세 장 확인해서 그중 한 장을 rear guard circle에 call하고 나머지를 deck 아래에 원하는 순서를 넣고 그 턴 중 이 유닛의 파워 플러스 삼천. 예, triple rare입니다.
그러니까 요번에 트리플 레어 두, 지금이 세 장째인가요? 어, 조금 제대로 안 세긴 했는데, 네, 로봇. 안녕 로봇. 요번도 저번 엑스트라 부스터처럼 이제 뭔가 하나가 더 나오거나, 이제 일단 뱅가드 레어는 한 장이고 나머지는 뭔가 추가로 나오는 그런 형식인 것 같습니다. 어, 요번에도 두 박스만 뜯어가지고 확실한 결과를 유출해내지는 못했지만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요번 개봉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요 부스터는 십구 일에 발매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이틀 후에 있는 뱅가드 대회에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많이 참여 부탁드리고요. 제 유튜브도 이제 구독, 즐겨찾기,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 이제 끝내면서 이벤트 공지가 있습니다. 네, 미라클 컬렉션 이벤트 각 한 분씩 총 세 분에게 이제 한 박스씩 드리는 이벤트입니다. 유튜브 댓글로 자신이 이제 본 제품에서 가장 좋아하는 클랜 또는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에 애정을 담은 댓글을 적어주세요. 선정을 통해서 한 분에게 드리고 나머지 두 분은 추첨을 통해서 드립니다. 어, 이제 조금 팁을 드리면, 너무 오버하는 거는 오글거려서 그렇다고 치지만 역시 그래도 많이 길게 그리고 정성스럽게 쓰시면 당첨 확률이 더 높아지겠죠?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